피부가 건조해지는 겨울철 필수템 핸드크림. 좋은 제품을 쓰고 싶은데 어떤 브랜드를 골라야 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많이 선택받고 있는 탑사 브랜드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핸드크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는 역시 록시땅인 것 같아요. 실제 록시땅 핸드크림은 천구백구십삼 년 출시돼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진정한 스테디셀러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삼 초에 한 개씩 판매된다고 해요. 록시땅은 프랑스의 자연 화장품 브랜드로 천구백칠십육 년에 올리비에 보사르에 의해 설립됐습니다. 주로 프랑스 프로방스 지역의 자연 재료를 사용해 스킨케어, body care, hair care, 향수 등을 제조합니다. 설립 후 오랜 시간이 지났고 브랜드 규모도 커졌지만 여전히 자연 친화적인 철학을 유지하고 있죠. 논픽션은 성장세가 놀라운 국내 뷰티 브랜드입니다. 이천십구 년 론칭 이후 첫해 팔천만 원 수준이었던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오십오억 육천사백만 원으로 급증했어요. 영업이익률은 무려 사십일 점 이 퍼센트나 상승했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향이 다 있어요. 논픽션의 핸드크림은 네 가지 이상의 향을 블렌딩해 conceptual한 향을 만들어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가장 많이 팔린 향탈크림 핸드크림의 경우 부드럽지만 크리미한 나무향인 sandalwood, 흙내음이 감도는 스모키한 우디향 베티버, 이국적인 매력을 가진 cardamom, 달콤하고 신선한 무화과까지 이 네 가지 향들을 섞어서 고요함과 나른함을 표현했다고 해요. 템버린즈는 아이웨어 브랜드인 젠틀몬스터가 런칭한 뷰티 브랜드입니다. 남다른 인테리어와 제품으로 유명한 브랜드가 런칭해서 그런지 템버린즈 역시 제품의 디자인과 플래그십 스토어의 인테리어가 독창적이라 화제가 됐어요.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인 Shell Perfume Hand는 모래에서 건져낸 조개 컨셉으로 이전 뷰티 브랜드 패키지에서는 찾아볼 수 없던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 패키지를 완성했습니다. 이후 독특한 오브제 같은 느낌의 패키지가 템버린즈를 상징하는 특징이 됐죠. 템버린즈 체인핸드도 대표 상품이에요. 골드 체인이 달린 튜브 타입의 핸드크림으로 핸드크림 자체로도 화려하면서 세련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제품입니다. 선물하기에서도 사랑받고 있지만 기회가 된다면 플래그십 스토어에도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해요. 브랜드 정체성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가게에 들어가자마자 미술관인가 하는 착각을 불러올 정도로 마치 예술작품 같았습니다. 선물하기에서 가장 상위에 랭크된 제품은 바로 럭셔리 향수 브랜드 조말론 런던입니다. 조말론은 핸드크림 이전에 niche 향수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최근 소비 트렌드인 스몰 럭셔리의 일환으로 선물하기에서도 상위에 랭크된 것으로 보입니다. 조말론 핸드크림의 가장 큰 장점은 조말론을 대표하는 niche 향수의 향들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Blackberry and Bay, English Pear and Freesia, Wood Sage and Sea Salt 등 궁금했던 향을 손끝으로 먼저 만나볼 수 있죠. 누구나 선망하는 브랜드는 언제나 좋은 선물 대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브랜드를 만나봤는데요. 어떤가요? 하나쯤 구매해보고 싶지 않나요? 선물용으로도 좋겠어요.